공격을 시작합니다.
저 돌이냐?
기동력 증가.
순간 딜구슬인 줄 알았다. 빨갛게 돌아다니.
야,
뭐야, 저 둔피 있는데?
그래,
저 둔피 심했는데?
발진.
심해 있네.
공격 궤도 변경.
일단 보는 중. 이 스킬 없어. 생겼어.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.
뭐 우리 팀 잘하는데?
아, 이거 봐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 1. 왜 이렇게 잘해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미쳤네. 뭐야, 깜짝이야. 뭐야, 개 잘해 우리. 나 딜 메달이 없는데? 우와,
나도 뭐 딱히 뭐 없는데?
위치 변경.
씨발, 뒤질 뻔했다.
기동력 증가.
아이 미친. 아, 왜 이렇게.
아, 나 왜 떨어졌지 이거?
야, 초월 키고 어디다 놓은 거야? 나이스 1배.
미안합니다. 저 때문입니다.
야, 화물이 오케이. 트레 화물 밀고 있어요. 트레 화물. 역시 이건 화물 미는 게임이죠.
공격 궤도 변경 중.
오케이. 어서 오고. <laughs> 어서 오고.
반가워요.
넌 가라.
딜러들 열심히 화물 밀고 있어요. 화이팅 화이팅. 할 수 있어. 우리 팀 화이팅. 우리 팀 화이팅. 이거 형한테 오겠지?
아이고.
뭐야? 배우받아.
올라갈게요.
일단 잡았어요 형. 아씨, 부착이 안 됐다고 이게? 이게 왜 부착이 안 됐지?
구슬 좀 줘, 이씨.
이륙.
아, 토르비욘이? 바꿔야겠다. 이거 하지 마. 힘들어요. 아니, 초월 다시 해야
도착.
뭐야? 어디서 오는 거야?
아, 왜 계속 죽지?
아.
날 죽이려고 자탄을 쓴다고? 너무 나쁜 년에 사람.
야, 갑자기 왜 갑자기 기우냐, 전세가. 이게 흐름을 너무 많이 타.
내가 아무것도 미안.
짜증나.
맥크리 해야겠다.
자유비행 개시.
탱커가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했어.
위치 변경.
쟤 자살했는데?
얘 어.
어, 잔다. 루시오 자.
비행 루틴 활성.
아, 왜 깨워?
잡았어요.
뒤에 둠피. 뒤에 둠피.
아, 아, 이거 하나 못 지켜주네.
일단 잡아는 놨어요.
젠야타 왜 계속 죽는 거야?
시스템 성능 저하.
여기 루시우나 여기 젠야타나, 씨.
비행 모드 실행.
이거 왜 이렇게 엄청 나?
나이스.
올라갈게요.
피.
적응성 회로 가동. 자리야. 아곤 빠가 또 플라스틱. 장벽 시원. 인격 복제 완료. 속도 증가.
볼, 필.
이런, 씨.
비행 루틴 활성.
이게 또 힐러인가?
지겨. 몰라, 그냥 밀고 있어, 그냥. 그냥 밀기만 하면 되잖아. 내가 언제 이렇게 했냐.
비행 모드 실행.
내가 왜 딜이 은됐지? 어! 또, 애쉬 쉽지 않을 것 같아. 아닌가? 깡딜이 낫지. 이거 니가 맥크리 되면, 니가 맥크리 하면 금방 밀 것 같은데, 이거. 필! 볼 필!
아,
필 아닌데? 아, 필이네?
아, 둠피 개피인데.
나는 구라핑 하지 않아. 오케이, 다 나갔다, 다 나갔다.
벽을 느끼고 나갔다.
가방 없어?
야, 새끼. 뒤져라.
어, 뭐야? 어.
아.
나이스. 일어나, 자리야, 일어나. 예.
최고의 플레이.
뭘 줘?
예.